오늘은 세상과 다르게, 세상과 다르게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편지에 쓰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아시다시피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일부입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나 빌립보 교회나 에베소 교회나 골로새 교회 같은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바울 아닌 누군가가 어떠한 경로인지 모르지만 제국의 심장부 로마에까지 가서 목숨 걸고 신앙생활을 해서 교회가 세워진 희한한 교회예요. 로마가 기독교를 환영하지 않는데 나중에 박해하게 되는데 로마의 심장부에 교회가 생겨난 거예요. 참 놀랍고도 희한한 일이죠. 로마로부터 멀어야 좀 신앙생활 하기가 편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로마의 공권력이 가장 가깝고 정말 코 밑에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로마에 세워진 교회예요. 로마에 세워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내는데 그래서 다른 교회, 자기가 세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는 아무개 잘 있느냐, 누구의 도움으로 지금 잘 있고, 뭐 누구를 권면하라, 이게 사적인 얘기가 있지만 로마에는 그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알게 된 교회가 아니라 로마의 교회가 세워졌다는 걸 알고서 그들에게 보낸 편지니까 사적인 거라기보다는 공적인 문서에 가깝다고 하겠죠. 그리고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은 기독교 신앙은 무언가, 우리가 믿는 바 신앙은 무언가에 대한 차근차근한 설명이 빼곡히 적혀 있어요. 그래서 좀 읽다 보면은 딴 그 서신서에 비하면 좀 딱딱해 보이고 복잡해 보이고 신학 논문에 가까운 얘기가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는 아직 얼굴을 직접 알지 못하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믿는 신앙의 ABC는 이것이다 라고 체계적으로 적어보낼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보낸 것이고, 그 덕분에 우리는 초대교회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어떤 것이 교리, 가르침의 원칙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를 읽게 되면은 우리가 믿는 신앙생활의 ABC에 대해서 누군가 물어보면 우리는 이렇게 믿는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조금은 딱딱하지만 그러나 내용적으로 볼 때 이 로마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초대교회 이어지는 교회들이 교회의 틀을 갖추고 신앙생활을 올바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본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중요한 저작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가지고 특별히 종교개혁자 중에 루터는 반지 중에 그 금반지가 있지만 거기에 있는 다이아와 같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만큼 로마서는 중요했다. 종교개혁자들의 로마서는 중요했다는 거. 우리 요한 웨슬레 목사님도 로마서 주석, 바울의 로마 그 루터의 로마서 주석을 보고 마음에 울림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루터는 바울에게서 로마서의 큰 종교개혁적인 어떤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는 상당히 중요한데 그 중에 오늘 딱 이 한 절 말씀을 보는 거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어요. 이 세대, 아이온, 세대. 이 세대는 뭘까? 시간적으로 어떤 딱 시간도 말할 수 있고 공간적으로 어떤 시공간이 정해진 어떤 한 세대, generation일 수도 있고 한 세상, 그때 그 시점에 그 시대, 한 그 시대를 말할 수 있는데 바로 바울이 살던 로마 교회 성도들 살던 그 시대를 말하겠죠. 근데 그 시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뭘까요? 지금 바울이 말한 이 세대, 바로 자기가 보고 듣고 체험하던 그 세상이 당시의 시간과 공간이 하나님 뜻과는 맞지 않았다는 거죠. 즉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하나님 뜻과 역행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본받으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이 2000년 전에 로마 바울이 살던 당시에 그때 시대에만 해당되는가? 아니죠. 요즘 우리에게도 똑같이 울림이 있어요. 이 세대를 우리도 본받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때가 아니라 로마도 아니고 한국, 그리고 그 당시 AD 1세기도 아니고 21세기인데도 이 세대가 그러면 그전보다 나아졌느냐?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세상이 조금 바뀌긴 했어요. 옛날에 주먹으로 막 서로 해결하던 시대에서 법이 있고 윤리가 있고, 그런데 보세요. 근데 지금도 전쟁하잖아요. 옛날엔 활과 뭐 기껏해야 대포인데 지금은 미사일, 드론, 뭐 별걸로 다 사람 죽이고 있잖아요. 더 효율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을 개발해가지고 서로 안 보고도 죽이잖아요. 그냥 단추 하나면 생판 모르는 사람들 수백 명을 죽일 수 있잖아요. 그런 전쟁을 지금 이 시간에도 하고 있는 거죠. 별로 나아진 거 있을까? 조금 나아진 건 있겠죠. 경제적으로는 많이 또 발달됐겠죠. 생산력이, 기술이 발달됐으니까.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먹어보기 힘들었던 계절 과일들을 이제는 뭐 여름에도 겨울에도 여름 과일 먹고, 뭐 마트라는 곳에 가보면은 모든 게 다 있죠. 돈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그래서 돈으로 다 해결되니까 이제 돈 돈 하는 시대가 됐죠. 돈이면 해결된다. 돈이 말하는 시대. 모든 사람의 관심이 옳고 그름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먹고 살까, 더 잘 먹고 살까에 관심이 있죠.
정치 권력을 줄 때도 올바름을 추구하는 사람에게 표를 주는 게 아니라 나에게 경제적 이득을 줄 사람을 위해서 한 표를 행사해버리죠. 민주주의가 좋은 제도이긴 하지만 이게 잘못하면은 우민 정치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다수가 할지라도 다수가 바보면은 소수의 올바른 말을 짓뭉갤 수 있는 것도 위험한 것이죠. 그러나 다수의 상식을 믿고 집단 지성을 믿고 하긴 하지만 다수가 꼭 옳은 것도 아니에요. 다수가 다 잘못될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많을까요? 안 믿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직은 안 믿는 사람이 많은 거죠. 교회 다닌 사람보다 교회 안 다닌 사람이 훨씬 많잖아요. 종교도 다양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민주주의라는 것이 최소한의 틀, 소수가 권력을 독점하고 횡포를 부리는 걸 막기 위한 최소한의 틀이긴 하지만 이게 만능은 아닌 거라. 그래서 다수의 사람이 권력을 효율성을 위해서 소수를 뽑아서 대신 권력을 위임하고 그의 민의를 대표한다는 이름으로 국회의원이라는 이름이 되기도 하고 또 전문가를 뽑아서 공무원으로 임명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효율성을 추구하고 좀 보편성을 담보한다고 그랬지만 직접 민주주의 모두의 생각이 그대로 반영되는 것도 아닐 뿐더러 또 사람들의 생각이 다 옳은 것도 아니어서 사실은 위태위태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뭐 민주주의고 뭐 개발되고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래도 인간이 만든 제도는 항상 흠이 있다는 거, 다 바보가 될 수 있다는 거, 뭐 한 90%가 옳다고 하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90%도 틀릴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항상 너희들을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고요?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너희들의 짧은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라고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바울이 살았던 그 세대는 어떤 세대였을까요? 로마가 팍스 로마나, 로마가 세계를 정복하고 이제 질서를 부여했죠. 나라를 정복하고 로마의 법이라고 하는 통제 아래서 이것만 지키면 너희들에게 자유를 부여해 줄게. 신분이 미천하여도 이 법을 지키고 공을 세우면 로마 시민권을 줄게. 그래서 정복을 당해서 처음엔 저항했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로마라고 하는 제국에 소속돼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좋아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면 이상하지만 왜 우리가 식민지인데 왜 좋아하냐. 근데 식민지 이전에 그 자기네 나라의 그 정권이, 정부가, 왕이 더 혹독했거든요. 중국의 청나라가 집권했을 때 한족들이 뭐 다 싫어했을 것 같지만 실은 청나라가 제법 생각보다 오래 갔던 것은 먼저 있었던 명나라 때 그 한족들이 다스렸던 시대에 세금이 혹독했고 탐관오리가 많아서 차라리 청나라 사람들이 다스리니까 오히려 낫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대만 같은 데가 일본의 지배를 받았지만 일본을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는 대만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단순히 중국인이라고 보면 안 돼요. 대만 사람들은 애초에 원주민이 있었고 원주민들이 있었을 때 중국에서 이민 간 사람들이 원주민들을 많이 학대하면서 자기들이 정권을 잡았어요. 그러다가 그 사람들은 대만 토박이 중국인한 행세를 하다가 중국이 이제 모택동이 정권을 잡을 때 대륙으로부터 장개석 정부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안에는 제일 밑에 원주민, 그 다음에 나중에 청나라 때 미리 들어왔던 선주민, 그 다음에 나중에 장개석과 더불어 들어온 대륙에서 온 대륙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짬뽕돼 있는데 일본이 점령했을 때 오히려 대만 사람들, 대만에 있던 사람들은 우리 옛날에 청나라의 지배를 받을 때보다는 일본 지배가 낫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반감을 안 갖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배알도 없나? 근데 그 사람 볼 때는 청나라의 지배 받는 게 더 지긋지긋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와서는 그래도 법이 세워지고 이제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시켜야 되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조선 왕조를 무너뜨리려니까 갑오 경장 때 반상을 철폐하고 다 자유를 준 것처럼 왕조의 힘을 무너뜨리려면 다 똑같은 평민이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귀족들이 힘을 못 쓰니까. 좋은 의미로 한 건 아니고. 어쨌든 이제 로마가 다스리는 시대 안에서 사람들은 약간의 편안함을 느꼈고 말도 로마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처음에 이탈리아 말, 로마 말 쓴 게 아니라 그리스어를 썼어요. 로마 사람들도 처음에는 그리스를 혼모해서 그리스 말이 공용어였고 그 말을 통해서 제국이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이미 씨를 퍼뜨렸지만 로마가 점령하면서 말이 통하는 거예요. 오늘날의 영어처럼 국제어로서 헬라어가 통하니까 이제 장사를 해도 좀 안전하고 어딜 가도 똑같은 화폐를 가지고 하면은 거래가 되고 여기 있는 것들을 저기다 갖다 팔면 이문이 남고 그러니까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는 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 시대에서 황제는 자기를 신이라 칭하게 되었고 이제 신이라고 그래야 대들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자기를 자꾸 신격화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 정복한 저 고대 저 근동 팔레스타인에 있는 조그만 것들이 보는데 유일신 여호와라고 믿고 또 그 다음에 지들끼리 분파가 나타나는데 뭐 예수교라는 게 있고 하나님 외에는 머리 안 숙인다. 이것들 봐라. 이러면서 이제 눈여겨보기 시작하는 것이죠. 황제를 신이라고 생각 안 해? 그러니까 이제 로마에서 볼 때는 유대교도 그렇고 또 예수 그리스도 기독 새로운 신흥 종교처럼 등장한 그리스도교도 뭐 좋지 않은 거죠. 위협될 수. 게다가 문제는 뭐냐면은 기독교로 개종하는 귀족들이 생겨난 거예요.
귀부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개종한 사람이 생기니까 로마로 볼 때는 이거 잘못하면 우리가 다 먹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결국 나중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의 걱정대로 됐어요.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는 것이죠. 313년에 이제 믿어도 된다. 나중에 국교까지 돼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데 바울이 있었던 당시에 로마 그 바라보는 시대는 온갖 신들, 잡신들을 다 섬기는 시대였어요. 황제도 신이고 또 각 지역마다 있는 그 동네 신들도 신이고 어딜 가도 신전, 신 이름 모를 신에게 막 그냥 제단을 바치고 막 이런 곳이었어요. 그런 곳에서 사람들은 윤리적으로도 엄청나게 뭐 요즘 별의별 일이 다 있지만 옛날엔 더 요즘 있었던 것이 옛날에 다 있었어요. 뭐 그냥 폼페이, 이탈리아의 그 폼페이 유적에 가보면은 베수비우스 산 화산재 때문에 다 있다가 발굴돼 가지고 다 드러났잖아요. 거기 가보면은 여러 가지 사람들이 살던 주거시설 있는데 거기 가보면은 마을 한가운데에 그 홍등가, 몸 파는 여자들이 있었던 거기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보면은 발인가 손인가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예를 들어 발이라고 해봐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 발 같은데 발을 딱 해가지고 그 발 모양보다 발이 작으면 미성년자 출입 못하고 그 크기가 되면 그 술집에 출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벽에는 그 온갖 그 잡다한 저질스러운 그 모습들 그런 것들이 막 새겨져 있고 뭐 그런 데는 곳이 이제 그 폭파돼 가지고 다 화산재에 묻혀서 그냥 죽고 만 것이죠. 뭐 그냥 사람들이 윤리적으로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참 그냥 말씀을 전할 시간이라서 다 얘기하기 힘들지만 요즘 가장 추잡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다 옛날에 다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뭐 동방예의지국 어쩌고 뭐 6.25 뭐 그러지만 다 있었어요. 조선시대도 있었고 또 고려시대는 더 말할 것도 없고 불교 어쩌고 그랬지만 더 성적으로 문란하고 그냥 근친상간에다가 뭐 별의별 일 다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 다 있었어요. 로마도 그랬어요. 로마 시대를 다룬 영화나 다큐멘터리 한번 보시면 야, 저렇게까지 사람들이 저랬을까 싶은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놀라운 일들입니다. 그런 일들이 벌어진 시대에서 바울은 로마 성도들에게 이 세대를 따라가지 말아라. 벽을 쌓아라. 당신은 다르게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똑같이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자, 변화를 받아. 변화가 내가 일으키는 게 아니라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근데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내가 마음을 새롭게 고쳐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회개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내가 주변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지만 나는 다르게 살아야겠다 하는 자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내 중심으로부터 변화가 생겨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긴 두 가지를 유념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밖에서 그냥 주시는 건 아니고 내가 회개할 때, 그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부분이 있고 인간의 몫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너무 강조한 나머지 인간은 아무것도 그러면 인간이 책임질 게 없는 말도 안 되는 논리적인 오류에 빠지게 되고, 반대로 인간의 결단에 의해서 다 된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실 일이 없는 인간의 종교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모순, 두 가지 잘못을 피해 나가야 되는 거고, 인간이 자각해야 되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려야 되고, 그때 하나님께서 도움을 줘서 내가 내 의지로만 할 수 없는 걸 하게 하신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눈이 뜨인다는 거예요. 어떤 눈이냐면 분별의 눈. 뭐가 옳고 그른지 여기 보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이 선하다고 인정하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뭔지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그 비로소 알게 된다. 깨닫고 그것을 행하게 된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복잡하지만 쉽게 말하면 세상과 똑같이 살지 말고 당신들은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다르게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빌고 여러분 노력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구별되게 살아라. 똑같이 살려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사는 그 방식이 올바르면 모르겠지만 다 하나님 뜻과는 먼 쪽으로 가기 때문에 닮아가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든 세상은 자꾸 이상한 쪽으로 많이 흘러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의 얘기가 아니라 옛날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데 우리는 거기서 강물을 역류하는 연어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연어가 보면은 그 강물을 거슬러 올라서 자기가 태어난 그 아래에서 태어난 그곳으로 가잖아요. 그 올라가는 거 보면은 그 강물을 역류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 이렇게 흐르는데 거꾸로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막 온몸을 떨어가면서 막 하면서 올라가는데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산란을 하고 죽어버리죠. 온 체력을 다 방전하고. 수컷들은 살아남았는데 거기쯤 가면 입이 이렇게 구부러진대요. 자연적으로. 그래서 먹이를 못 먹고 죽게 된대요. 그렇게 되면 연어가 죽어가지고 부모가 썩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그 강물의 양분이 되어서 태어날 알들에게 양분이 된다는 거죠. 그 알들에 태어난 그 새끼 치어들이 먹을 다른 양분의 그 거름이 된다는 거죠. 참 하나님이 만드신 방법은 오묘한데 하나님이 하신 방법으로 이루어지면 낭비가 없고 쓰레기가 없는데 인간이 만들면 다 쓰레기가 생기는데 하나님은 재활용의 달인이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원래 다 리사이클링 돼가지고 오염도 없고 다 얘한테 불필요하면 쟤한테 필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돌고 돌고 같이 쓰는데 인간이 만들면 어디서 딱 걸리거든요. 안 썩는 플라스틱 막 이런 거 수백 년이 돼도 안 되고 막 쌓이는 이런 거 만드는데, 자, 거슬러 온다는 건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당연히 어려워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바울의 말씀을 듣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려고 애써야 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옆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10월 31일 날 저 어디 가가지고 이상한 거 뒤집어 쓰고 막 이렇게 추고 이래야 좀 요즘 힙하고 좀 뭐 아는 것 같은 뭐 그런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고인물이어서 노땅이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게 족보도 없는 아일랜드 그 전통, 죽은 자가 다시 와서 이렇게 우리 옛날처럼 뭐 제사 먹는데 악령이 들어올까 봐 그걸 숨기려고 뒤집어 썼다는 그 미개, 그냥 하나의 그냥 아 그랬구나 하고 지나갈 것들을 우리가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21세기에 젊은 사람들이 그걸 그렇게 구태여 따라갈 이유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른 좋은 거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딴 데 모여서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요즘 야구도 하고 뭐 재밌는 거 많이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하고 뭐 영화도 보고 요즘 좋은 영화도 많이 나왔대요. 그래서 영화관 제가 많이 못 갔지만 요즘 검색해 보니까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들이 좀 들어왔더라고요. 물론 재밌는 오락 영화도 많지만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 그리고 어렸을 때에 청소년기 때나 청년 때에 자기가 뭘 하고 살아야 될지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것에 대한 영화들, 그것들은 큰 영화관에는 별로 없고 있어도 조금 이제 장사가 안 되니까 몇 번만 하고 마는데 여러분 찾아보세요. 영화를 보려면 그런 걸 좀 봐야 돼요. 제가 다음 주에 한번 그거 보려고 그래요. 찾아서. 제가 보려고 하는데 영화 제목까지 말씀드리면 이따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제가 영화 홍보하는 것 같아서 두 개를 찾았는데 여러분 궁금하시면 책도 있어요. 책이 원작인데 영화와 만화 영화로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알라딘에 주문도 했어요. 읽어보려고. 여러분 좋은 것들 많습니다. 제 세대 헛된 것 따라가고 그럴 시간이 아니에요. 좋은 것들 많은데 왜 나쁜 거를 구태여, 뭐 좋지도 않은 거, 뭐 나쁜 것까지 아니라도 별로 도움도 안 되는 걸 왜 위에서 은과 금을 달해주고 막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리고 이게 한 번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타락하기 너무 쉬운 아주 깨지기 쉬운 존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 소포 이렇게 보낼 때 안에 유리나 깨지기 쉬운 거 있으면은 어떻게 보내요? 거기에 소포 보낼 때 깨지기 쉬움이라고 하는 fragile이라고 하는 그릇 깨지는 것 같은 모양 같은 거 딱지를 붙여서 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보내면 짐 다루는 사람들이 짐을 확 던지지 않아요. 아, 이거 깨지겠구나. 나중에 물어내면 안 되고. 그래서 조심스럽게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렇단 말이에요. 조금만 있으면 깨지고 상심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야 돼요. 그러려면 주변에 있는 악한 것들, 하나님과 어긋난 것들, 이런 것들로부터 자기를 지켜야 돼요. 그것들에 동화돼서 흡수돼서 똑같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친구가 한다고 해서 그냥 같이 하고, 내 아는 사람이 한다고 해서 같이 하고, 세상이 다 그렇다고 해서 똑같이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야, 10명 가운데 9명이 그래. 너는 뭔데 네가 더 똑똑해? 이렇게 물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은 세상과 달라요. 세상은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오히려 반대일 경우가 많아요. 세상은 편하게 살아. 네 중심으로 살아. 네 인생을 즐겨. 네가 인생의 주인이야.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다르게 말하죠. 편하게 아니라 바르게 살아. 이익이 아니라 옳고 그름에 따라 살아. 인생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셔. 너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야 하는 것을 늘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근데 지금 세상은 반대로 가르쳐 줍니다. 근데 옛날에도 그랬어요. 혹은 다른 방향으로 얼굴만 가렸을지 그 얼굴이 그 얼굴인 거예요. 화장을 하고 분장을 아무리 해서 바꿔도 맨 얼굴은 그대로인 것처럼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화장만 다르게 할 뿐 그 원래 세상의 모습은 똑같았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걸 변하게 하려면은 뭐냐면 우리가 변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변하고 세상이 변하도록 우리가 많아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 믿는 사람이 더 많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 힘이 있는 거죠. 아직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제대로 안 믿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세상이 이러고 있는 겁니다. 교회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은 세상과 다르게 살려고 결단하고 길을 떠난 분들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똑같아지지 않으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닮아가지 않으려고, 세상과 닮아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한다고, 내 주변이 다 한다고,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사는데 뭐 그런 생각 귀 닫아버리시고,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내 길을 간다. 그러거나 말거나. 여러분들 남의 인생 사는 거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홀로 걷는 거 아니겠어요? 그 길이 여러분 마지막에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딴 것, 뭐 이것도 필요하고 지금 이것도 필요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구할 때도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이 기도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인생관과 관심사가 다 드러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평소에 대화 속에서도 그 사람이 쓰는 단어를 보면은 그 사람이 뭐에 무게중심을 두고 사는지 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는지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거울 삼아서 하나님 말씀에 비춰보고 나 세상과 다르게 사나 아니면 세상과 분별이 안 되도록 비슷하게 사나 생각하시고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세우시고 여러분 각성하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500여 년 전에 마르틴 루터를 움직이셔서 당대 썩어져가는 세대에 각성을 시키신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함께 하셔서 이 세대 대한민국과 이 세대의 잘못된 흐름을 멈출 수 있도록 우리 크리스찬들이 각성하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세대 이 세대와 다르게 본받을 만한 세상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